누가복음 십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말하였다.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사람은 할 수 없는 일이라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베드로가 말하였다. 보십시오. 우리는 우리에게 속한 것들을 버리고서 선생님을 따라왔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식을 버린 사람은 이 세상에서 여러 갑절로 받을 것이고 또한 오는 세상에서 영원한 생명을 받을 것이다. 아멘. 예수 믿고 천국길을 가는 성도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이십육 절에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말하였다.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했습니다. 구원받는 것이 중요한 문제입니다. 예수님은 부자가 구원받는 것이 어렵다고 하셨습니다. 인간은 구원 앞에서 무력한 존재입니다. 모든 사람은 나름대로 재물을 아끼고 부자가 되고 싶어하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또 재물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도 심판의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부자를 두고 하신 말씀이 우리 모든 사람에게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두려워하면서 구체적으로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하고 질문했습니다. 이 질문은 중요합니다. 마태와 마가는 이 질문을 한 사람이 제자들이라고 합니다. 이십칠 절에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사람은 할 수 없는 일이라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고 했습니다. 사람을 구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이제 구원은 명확해졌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지금까지 어떤 율법적인 행동이나 선한 행동을 행함으로써 구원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했던 바리새인들의 전통적 견해를 비판하셨습니다. 구원은 인간의 능력이나 수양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능력이란 구체적으로 죄인을 돌보시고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의 은혜를 말합니다. 사람은 구원받기 위해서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영접해야 합니다. 구원받기 위해서 사람이 할 수, 할 일은 모든 것을 버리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신뢰해야 합니다. 죄를 짓지 않았다고 만족하지 말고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헌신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부자도 구원하십니다. 부자라고 해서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부자가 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어도 하나님보다 재물을 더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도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부자가 재물의 청지기로 살아가게 하십니다. 아무리 재산이 많아도 하나님은 재물의 청지기가 되게 하시고 천국에 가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부자에게도 구원받는 믿음을 주셔서 재물을 위해서 살지 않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게 하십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이십팔 절에 베드로가 말하였다. 보십시오. 우리는 우리에게 속한 것들을 버리고서 선생님을 따라왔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베드로의 개인적인 것이 아닙니다.
제자들의 공통적인 생각을 베드로가 대변한 것입니다. 베드로의 말은 자신의 행동을 내보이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제자들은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는데 제자들이 구원받을 수 있을 것인가를 조심스럽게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식을 버린 사람은 삼십 절에 이 세상에서 여러 갑절로 받을 것이고 또한 오는 세상에서 영원한 생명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욥은 현세에서 여러 배로 받았던 실제적인 예가 되는 인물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한 제자들에게 구원의 확신을 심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도 잘 살게 하시고 다음 세상에서도 잘 살게 하십니다. 이 말씀은 제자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세대를 통해 예수님을 신실하게 믿고 따랐던 성도들에게 주어진 언약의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자기 소유를 부정하고 오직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전적으로 헌신한 자만이 하나님의 나라의 풍성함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어떤 상태에 있습니까? 버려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식입니까? 예수님을 위해서 가장 귀한 것을 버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 당시 제자들은 일단은 가족을 제쳐두고 생업을 버려, 제쳐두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지금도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버려야 할 것들을 버려야 됩니다. 가감히 버려야 합니다. 모든 것이라도 버려야 합니다. 내가 무엇을 버려야 할지를 성령께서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그것을 반드시 버려야 합니다. 내가 버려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자존심, 성질, 담배, 술, 여러 가지 죄악들, 버릴 것을 제대로 버리지 못함으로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사라지고 기도의 능력을 잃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기 위해서 모든 것을 버려야 합니다. 믿음으로 헌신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 세상에서도 보상을 받고 다음 세상에서도 영생을 얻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믿고 따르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게 하옵소서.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낫게 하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언론이 제 역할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을 만들지 않게 하시며 있어야 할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시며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거 부정이 없게 하시고 부정선거 시비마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가 물러가고 전 세계적으로 백신을 신속하게 대량 생산해서 공급 충분히 공급하고 치료제가 나오고 갇힌 생활이 끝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도권과 부산과 영도의 환자 폭증을 막아 주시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군은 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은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신음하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잘못된 것을 제거해서 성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와 나라의 지도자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지혜를 더하셔서 앞서가게 하시며 합격의 영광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